<laughs> 좀 이따 나가서 고기 줄게. 동생한테 양보도 하고. 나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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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모야. <laughs> 일로 와. 김사월.
이거 먹어. 이거 먹어요.
김사월 잘 살아.
됐어.
김사월 잘 살아. 끝순이 이거. 끝순이 또 왜 그래? 일로 와. 것 같은데. 일로 와. 화해하자. 화해하자. 일로 와. 아니, 엄마에 대한 신뢰도 안 하고. 야, 너 빨리 와. 응? 아니, 둘 다 지금 왜 나한테 안 와, 왜?
이거 먹으라고, 이거. 이거. 이거 먹.
아, 진짜 어이없다. 왜 그냐, 너는? 이거 먹을 건데. 자, 이 꽃이면 이거 올 것 같은데요. 자, 일로 와, 일로 와. 줄게, 줄게, 줄게. 자.
왜 문 밖으로 안 나오지? 저 의심의 다리인데 저거는? 갈까 말까?
어? 다리 왜 그래, 사월아? 아니, 둘 다 왜 엄마를 안 따르냐? 이렇게 이쁜 데 가자. 좀 이따 나가서 고기 줄게. 앉아. 귀여워. 그래, 나눠 먹어. 사월아. 사월이 영혼 어디 갔어요? 사월아. 뭐 하는 거야? 사월아, 어디 가요? 일로 와. 빨리 와. 그럼 뭐해?
일로와. 엄마 간다. 엄마 간다. 엄마 간다. 끝순아. 끝순아. 일로와. 일로와. 우리 끝순이. 또 돌겠네, 엄마. 방금 옷 갈아입혔더니. 뭐하니? 응? 귀여워. 야, 일로와. 엄마 가자. 일로와. 우리도 가자. 아우, 좋아. 일로와. 거기 또 아니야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나 거기 일로와. 띠띠 할 거야? 일로와. <laughs> 일로 오세요. 영역 표시하는 거야. 일로와, 애기야. 일로와, 엄마 간다. 너무 좋아? 좋으면 손 줘. <laughs> 싫으면 손 줘. 안 주네? <laughs> 사라. 스모랑 또 놀러 가자. <laughs> 글쎄, 띠띠 할까? 아, 너무 예쁘게 나온다, 여기는. 와, 이거 완전 그림, 그림. 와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게 앉아있어? 끝순이 스모 좋아? 응? 영상 인사 한번 할까? <laughs> 안녕. 이모한테 굴러갈 거야? <laughs> 또 굴러갈 거야? 한 바퀴 더 굴러. <laughs> 또 굴러. 어디가 일로?
그거니까 좋지. 팔에 무슨 스티커 붙였어? 누가 뭐 버렸는데 스티커가 팔에 붙었나 보다. 일로 와봐. 자, 좋아. 가자. 어디야? 저거?
진짜 재밌겠다.
서울아. 지금 네가 가자, 사월아. 사월아, 어디까지 내려갈 거야 그렇게? 니도 그럴 거야? 언니 하는 거 똑같이 따라한다. 어? 이 경치 좋은 데를 두고 지금 둘이서? 아 진짜? 어떡해. <laughs> 이게 부끄럽지, 정신 차리니까. 아, 옷 없잖아. <laughs> 어쩔 거야.